준비하시면서 노래 연습을 몰래 하셨잖아요. 들킬 뻔한 적이 있거나 좀 에피소드가 있다면.
일단은 몰래 하더라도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막 흥얼거리다가 <laughs> 들킬 뻔한 적도 있었고요. 차에서 연습하다 보니까 블루투스로 연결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갑자기 이제 그 MR이 나오고 막 이런 적이 있었어요.
음악을 만들면서 처음 만들어보신 거잖아요. 저희 제작팀이 많이 도움이 되었는지, 어떤 게 가장 도움이 컸는지.
일단은 첫 번째로 정말 일반인들이 이제 경험할 수 없는 진짜 신기한 걸 다 경험한 것 같아요. 녹음실부터 시작해서 너무 분위기 좋게 설명도 차근차근 잘 해주셔서 어려움은 없었고요. 뭔가 다시 한번 뭔가 해보고 싶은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.
아유, 준호님 처음 음악 만들어보시고 본 장비로 레코딩 처음 해보셨는데 어떤 점이 가장 즐거우셨나요?
프로포즈가 아니더라도. 뭔가 이렇게 다시 갈게요. 뭐 막 이런 멘트 하면서 했던 작업이 좀 유쾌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제 노래가 나올 텐데 발매도 될 거고 영상이랑 합쳐져서 완성본으로 전달이 될 텐데 연인분의 반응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울지 않을까.
이벤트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신다면
이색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.
함께 해주신 고프로포즈랑 제작팀한테 인사 한마디.
저의 프로포즈를 도와주신 고프로포즈 블루엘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프로포즈 성공할게요. 화이팅! 은경아, 7년 동안 오빠 옆에서 고생 많았다. 이제 행복한 길만 보여줄게. 사랑한다.